메이저 김사장입니다. 자, 요거는 유소년 글러브입니다. 유소년 모리모토 JPN 유소년 글러브, 네, JPN 604 모델인데요. 요거 구매하셨는데 이게 사실 경식 야구 글러브랑 차이가 없어요. 그 강도가 물론 조금 경식 글러브보다 조금 부드럽긴 하지만 바로 사용을 할 수는 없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제가 전화를 드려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각잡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죄송한데 이제 각잡기 비용은 추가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려서 흔쾌히 오케이 하셔가지고, 네, 요거를 각잡기를 해야 됩니다. 일단은 사이즈가 좀 작아서, 초등학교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글러브가 됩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요. 가죽은 뭐 그냥 보통 정도. 그리고 뭐 충분히 한 뭐 1, 2년, 뭐 4, 5년, 3, 4년, 그러니까 그냥 일반 경식 글러브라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색깔이 좀 그렇긴 하지만 파란 것 좋아하시는 여성분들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요거 광주 광산구에서 임중땡님께서 주문해 주셨습니다. 족발집 운영 중에 계시네요. 족발 먹고 싶네. 어제도 술을 한잔해서 오늘도 술을 먹으면 안 돼서 족발 너무 먹고 싶네 갑자기. 자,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유소년이 이제 학생분 쓸 거라 그 볼집 라인이 조금 안쪽으로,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접었습니다. 그리고 아마 제 생각인데 유튜브, 각잡기 유튜브 저희 하는 이 유튜브를 안 보시는 분인 것 같던 것 같아요. 전혀 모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작업이 되고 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, 일단 이 착수는 제가 안 할 겁니다. 착수 안 하고 계속 마사지를 해서 이제 글러브질을 할 수 있게끔 접히는 부분 부드럽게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.
<clears throat> 여기서 조금만 더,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유소년 글러브 하면, 거의 돼지 가죽 느낌, 피그 스킨이라고, 피그 레더라고 하죠. 이제 돼지 가죽으로 제작된 지금 마트에서 파는 그런 거가 많은데, 그거는 바로 글러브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각잡기가 사실 필요 없는 부분이기도 해요. 그냥 되게 부드러워서. 근데 요거는 소가죽이고, 그리고 유소년용이기도 하지만 손이 아주 작으신 분이나 여성분에게 아주 괜찮은 경식야구를 할 수 있는 정도의 글러브이기 때문에 손이 아주 작으신 분들 또 학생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작업은 이렇게 계속 더 할 거고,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 족발이 지금 머릿속에서 떠나지가 않네. 아, 이거 참아야겠죠? 족발은 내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리모토 유소년 JPN 604 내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